여러분, 하나님은 진짜 중심을 보시고 사람을 선택하세요. 사울왕 아시죠? 인간이 볼 때는 아주 좋은 사람이었어요. 이상적인 왕이었어요. 조건이요. 그는 당시에 이스라엘 중에서 가장 뛰어난 사람이었어요. 키도 컸어요. 효심이 깊었어요. 심지어 겸손하기까지 했습니다. 그가 왕으로 세워질 때요, 자기가 자격 없다고 생각해서 숨었어요. 짐보따리 뒤에 숨어서 나는 아무것도 아닌데 왜 나를 왕으로 세우지? 그럴 정도로 겸손했어요. 그런데 결정적인 것은요, 사울은 그 중심이 바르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는 왕이 되고 나서, 왕이 되기 전에는 안 그랬는데 왕이 되고 나니까 점점 하나님을 인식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을 의식하기 시작했어요. 변질됐어요. 결국 하나님이 그를 쓰실 수가 없을 정도로 변질됐어요. 하나님께서 버리셨습니다. 여러분, 다른 모든 장점을 가지고 있어도요, 부르심 깨닫고 달려가고 능력받고 다 받아도요, 중심이 바르지 않으면 그 사람은 변질합니다. 얼마나 많습니까? 한국교회 지도자들 중에도. 사울처럼 높아질 수도 있고 크게 쓰임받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종말이 안 좋아요. 비참합니다. 결과가 좋지 않습니다. 중심이 바르지 않은 자의 특징, 변질한다는 거예요. 왕이 아니었을 때는 괜찮았어요. 드러나지 않았어요. 성공하지 않았을 때 드러나지 않았어요. 왕이 되니까 교만이 탁 드러나는 거예요. 성공하니까 마음이 탁 높아지는 거예요. 은사 받으니까, 시험 합격하니까, 부자 되니까 마음이 부패하고 변질된 거예요. 제 고등학교 친구 중에 참 착하고 겸손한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제가 수능을 망쳤어요. 재수학원에 갔습니다. 제일 앞 첫날부터 그런데 갔더니 첫날부터 제일 앞자리에서 아침 일찍부터 정석책을 펴놓고 누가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질 수 없잖아요. 저도 걔 바로 옆자리에 앉아서 공부 시작했습니다. 근데 얼굴을 봤더니 정석인 거예요. 가명입니다. 정석책 보고 있었으니까 정석인 거예요. 근데 서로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어? 너도 재수? 수능 망함? 이렇게 <laughs> 버린 거예요. 이게 어찌나 서로 막 위로가 되고 깊은 우정이 부어지는지요. 그럼 재수 안 한 사람은 인생을 논하지 마세요. 와, 진짜 저희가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서로 막 격려해 줬어요. 각자 대학에 갔어요. 이 친구 의대 갔습니다. 정석이, 예, 의대 갔어요. 그 몇 년 후에 제가 부산에 그냥 갈 일이 있어서 내려갔어요. 우연히 동네에서 정석이 만난 거예요. 제가 반가워서 정석아 잘 지내냐? 임마 뭐 했냐? 막 이래서 제가 갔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에헴, 성진이냐? 말투가 너무 이상한 거예요. 말투가 너무 이상하고요. 뒷짐지고 있고요. 표정이 굉장히 근엄하고요. 의사 선생님이 돼버린 거예요. 저는 반가워서 막 포옹하고 막 가슴 때리고 막 뭐 이런 거 하는 거 있잖아. 이거 하려고 그랬는데 와, 이 친구가요, 에헴 뭐 이러면서요. 친구인데, 재수도 같이 한 전우인데, 나중에 제가 아내한테 물어봤어요. 왜 이러냐고, 사람이 왜 이렇게 되냐고. 근데 실제 의대 남학생 중에서요, 다 그렇진 않아요. 근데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요, 1학년 때는 안 그랬는데 본과로 올라가면서 표정이 바뀐대요. 전문의가 되면은 마음이 점점 높아지고 거만해진다는 거예요. 저도 많이 봤어요. 사실 합격하고 나서 사람이 어떻게 바뀌는지 많이 봤습니다. 여러분, 자기는 자기 모습을 못 봐요. 웬만한 사람들은요, 돈 있으면 금방 교만해집니다. 좋은 대학 가면 금방 교만해지고요, 취직하면, 성공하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콧대가 높아져요. 하나님 안 찾습니다. 하나님은요, 이런 자들을 물리치세요. 속지 않으세요. 만홀히 여김 당하지 않으세요. 다 보고 계십니다. 반대로 보세요. 다윗처럼 중심이 바른 자는요, 하나님이 복을 주셔도, 최고의 복을 주셔도 절대 변질되지 않습니다. 시편 27편 4절, 여러분 외운 그 말씀, 다윗이 목동일 때 한 게 아니에요. 왕이 되고 나서 고백한 거예요. 왕이 됐는데 다른 거 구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자기는 여전히 피조물이고 창조주이신 전능자이신 영광의 주 하나님만 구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르심을 아는 것보다 중심이 바른 자가 되는 것 7배나 중요합니다. 부르심을 성취하는 것보다 중심이 바르게 되는 것이 70배는 중요합니다. 근데 이 부르심, 이 중심이 바르게 되는 것, 중심이 바르게 되는 것, 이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경외하는 자의 중심을 주께서 고치세요. 살피세요. 쓸만한 중심으로 다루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진정한 부르심을 깨닫고 이루고 싶다면요, 반드시 다음 다윗의 이 기도를요, 여러분의 평생 기도, 인생 기도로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시편 139편 23절에서 24절 말씀 한 목소리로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첫날 말씀드렸죠? 내가 소경인 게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소경인 걸 모르고 착각하고 눈 뜨고 있다고 생각하는 게 부끄러운 것이라고 말씀드렸어요. 하나님, 내 중심을 살펴주시옵소서. 날마다, 특별히 칭찬받을 때, 세워졌을 때, 일이 잘 풀릴 때, 합격했을 때, 그때 꼭 이 기도를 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